얼굴 좀 보고 얘기합시다.
잘 들어.
잘 들어요.
들어.
숨어 있지 말고 나오세요.
뭘 누가 혼내?
누가 숨어?
혼내봐.
누가 숨어? 선거법을 패스트트랙을 하는 게 어디 있어? 선거법은 협상으로 하는 거야.
제1야당 이렇게 무법천지를 만드는 제1야당 원내대표 나경원 대표 앞으로 나오세요. 비겁하게 뒤에 숨지 말고 빨리 빨리 저희들이 회의장을 비우세요.
그 선거법이 도대체 뭡니까? 당신들 마음대로 하는 선거법이지. 대한민국이 도대체 북한입니까?
이게 7층에서 이 문을 부시기 위해서 민주당인지 아니면 경호과인지 정확하진 않지만 부시려고 한 방어과에서 부시려고 한 그 빠루를 저희가 뺏은 겁니다. 바로 이것입니다.
나경원 대표님은 당시에 당직도 아니셨고요. 개인 차원에서 저한테 부탁하신 거였잖아요.
그게 개인 차원입니까? 저는 아니 그게 개인 차원입니까?
예, 개인 차원입니다. 예.
저는 27명의 제가 제 것만 빼달라 그랬습니까? 한동훈 후보 똑바로 말하세요. 개인 차원이라고요, 제가?
예.
제 거를 빼달라 그랬습니까?
예.
네? 네?
예.
저를 이렇게 모욕하실 수 있습니까? 아니, 제가 27명의 의원들이 기소되었고 우리 거를 공소 취소하려면 야당 의원도 같이 공소 취소를 해야 되니까 그걸 같이 해달라는 이야기 아니었습니까? 제 것만 뺄 수 있습니까? 지금 개인 차원의 부탁이요?
국민들이 보고 계시잖아요.
개인 차원의 부탁.
사건 당사자가 법무부 장관에게 사건 내용을 공소 취소해달라고 요구하는 건 잘못된 겁니다. 그걸 받아줄 수는 없어요.
대한민국이 도대체 북한입니까?
우리 홍 차장께서는 경질당한 것이 정치적 보복으로 느끼셨겠네요?
처음에는 두 가지로 나눠서 생각해야 되는데 12월 5일에 얘기할 때만 하더라도 저 대통령 좋아했습니다. 시키는 거 다 하고 싶었습니다. 근데 그 명단을 보니까 그거는 안 되겠더라고요. 예를 들어서 위원장님 집에 가셔서 편안하게 가족들하고 저녁 식사하고 TV 보시는데 방첩사 수사관과 국정원 조사관들이 뛰어들어서 수갑 채워서 벙커에 갖다 넣었다. 대한민국이 그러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런 게 매일매일 일어나는 나라가 하나 있습니다. 어디? 평양. 그런 일을 매일매일 하는 기관 어디? 북한 보위부. 이상입니다.